안성시 장애인들의 이동권 개선을 위해 지역사회가 나섰습니다. 지역 복지재단이 하나하나 조금씩 모은 기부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바자회를 열었는데요. 판매액은 장애인들을 위한 버스 구입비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백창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십육 일 안성시 장애인 복지관 앞마당. 여느 때와 달리 수많은 사람들이 복지관을 찾았습니다. 모자부터 신발, 가방 등 다양한 물품을 평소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이천이십사 사랑나눔 바자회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사회복지법인 한길복지재단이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저렴한 가격으로 음식을 판매하는 먹거리 마당과 장애인들이 직접 만든 생산품을 판매하는 나눔 마당 등이 준비됐습니다. 특히 지역 주민들과 기업 후원으로 마련된 물건을 판매하는 알뜰마당의 인기가 가장 높습니다.
주민들이 보내주신 것도 있고요. 그 기업들 후원도 많이 받아서 생각보다 어, 가격이 저렴하다 해서 많이 사가시고 그 사실 좀 많이 팔렸어요. 오전에 <laughs> 열자마자 많이 팔.
이날 판매된 물품들과 후원금은 장애인의 이동권을 확대하기 위한 버스 구입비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좁은 길도 또 편안하게 장애인들이 이동할 수 있는 그 버스를 기금을 마련하기 위한 바자회입니다. 기업에서 그렇게 유효하게 사용되는 바자회라면은 물품을 무상 기부하겠다. 이래서 받아서 저렴한 금액으로다가 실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날 바자회와 함께 장애인식 개선을 위해 올해 처음 마련된 어린이 골든벨에도 관내 초등학생 오십여 명이 참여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장애인이 되는 경우보다 많다.
한편 한길복지재단은 장애인들을 위한 다양한 기부 활동은 계속 이어진다며 문의가 필요한 경우 언제든 재단으로 연락해달라고 밝혔습니다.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Btv 뉴스 백창현입니다.